안녕하세요. 실험이 있는 과학 아하 사이언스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물은 자석에 네모다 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잠깐 알아보았지만 물질이 외부 자기장에 의해 자화되는 비율을 자기 감수율이라고 합니다. 외부에서 가해주는 자기장의 크기를 H, 가해준 자기장에 의해 물질이 자화되는 정도를 자기화라고 하며 보통 M으로 표시합니다. 자기 감수율은 자기장에 반응하여 물질이 자화되는 비율로 H분의 M으로 쓸 수 있습니다. 만약 공간에 아무런 물질이 없다면 자화될 물질이 없으므로 M은 0이 되어 자기 감수율은 0이 됩니다. 그런데 자기 감수율이 음수가 된다는 뜻은 외부에서 가해주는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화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자석을 물질에 가까이 가져가면 자석과 물질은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되어 서로 미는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물질의 자기 감수율은 실제로 0에 가까운 음수값을 갖습니다. 예를 들면 물의 자기 감수율은 마이너스 0.000009 정도입니다. 그런데 자석을 물에 가까이 가져가면 물이 자석에 밀리는 정도가 너무 작아 보통 물은 자석에 반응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로 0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매우 작은 힘이 작용하는 경우 실험으로 간단하게 알아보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자석에 의해 물이 밀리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는 실험 장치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둘째, 물 이외에도 동물의 주요 구성 성분인 단백질과 지방의 경우는 자석에 어떻게 반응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돼지고기에서 채취하였습니다. 자, 실험으로 알아보겠습니다. Let's do it! 매우 작은 힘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측정 장치가 매우 민감해야 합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작지만 밀리는 힘을 관찰하면 되므로 캐빈디시가 중력을 측정할 때 사용한 장치를 약간 변형하였습니다. 물이 투명하므로 물의 색소를 다 지퍼백에 넣었습니다. 지퍼백에 작은 플라스틱 거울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고 레이저 포인터를 거울에 비춰주어 반사된 빛이 스크린에 닿게 하였습니다. 이 장치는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민감해서 작은 바람에 의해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실의 창문을 모두 닫고 주위를 아크릴 차단막으로 가려 바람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실험 장치는 물체를 움직일 때 발생하는 바람의 효과까지 고려해야 할 정도로 생각보다 매우 민감한 장치입니다. 자석을 가까이 가져갈 때 바람이 발생할 수 있어 자석을 최대한 느리게 움직여 주어야 합니다. 자석을 가까이 가져갈 때 발생하는 공기의 이동에 의한 영향을 알아보기 위하여 먼저 자석과 비슷한 크기의 알루미늄 조각을 물에 가까이 가져가 관찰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석을 물에 가까이 가져갈 때 발생하는 현상을 관찰하였습니다. 자, 이제 물, 지방, 단백질에 자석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되는지 실험 결과를 관찰하겠습니다. 실험 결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물, 지방, 단백질과 같이 자기 감수율이 매우 작으면서 음수인 물질이 자석에 의해 밀리는 실험 장치를 자석, 실, 거울, 레이저 포인터, 스크린을 이용하여 간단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N극 방향이든 S극 방향이든 자기장을 가해주면 자석에 의해 이들 물질이 밀렸으므로 이 세 물질은 가해준 자기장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자화되어 자기 감수율이 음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둘째, 자기 감수율이 음수인 물질을 반자성체라고 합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물체는 반자성체입니다. 이 값의 크기는 매우 작아 보통은 자석에 반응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가해준 자기장만큼 반대로 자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자기와 M값이 가해준 자기장의 반대인 마이너스 H가 되므로 H분의 M은 H분의 마이너스 H가 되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 경우가 바로 초전도체의 경우가 되며 초전도체는 자기적으로 완전 반자성체라고 합니다. 초전도체의 경우는 이 영상의 범위를 넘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다루겠습니다. 셋째, 저희 실험에서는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의 세기가 충분히 강하지 못해 물, 지방, 단백질이 자석에 뜨는 현상을 관찰하지 못했지만 자기장의 세기가 충분히 세면 물, 지방, 단백질을 공중에 띄울 수도 있습니다. 살아있는 개구리를 공중에 띄우고 괴짜 노벨상이라 불리는 이그노벨상을 탄 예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주요 구성 성분이 물, 지방, 단백질 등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 몸이 자기장에 반응하는 정도를 정밀하게 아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썸네일에 있는 질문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결정하셨나요? 저는 물은 자석에 밀린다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실험에서는 자석이 충분히 강하지 못해 물, 지방, 단백질을 자석에 띄우지 못했지만 자석이 가해주는 반대 방향으로 자화되어 서로 미는 힘을 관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자성과 다르게 자기 감수율이 매우 작은 양의 값을 갖는 물질에 자석을 가까이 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이 내용은 다음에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